구역공과 삼십칠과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승리의 확신을 주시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또다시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이번 정탐은 지난 부모 세대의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계기가 됩니다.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에서 만난 라합은 신중하면서도 지혜롭고 건전한 상식과 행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고백은 대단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이 정탐 사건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승리의 확신을 주십니다. 일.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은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먼저 정탐꾼을 보낸 여호수아의 믿음입니다. 여리고는 요단강 서쪽 약 이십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요새화된 성곽 도시입니다. 그곳을 점령한다면 가나안 땅 어느 곳으로든 쉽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것은 가나안 정복을 위한 초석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성을 효과적으로 공격하고 정복하기 위해 정탐꾼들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믿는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여리고성이 항복하고 성문을 열어줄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 아닌가요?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렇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보여주는 것처럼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도 믿음의 모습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전쟁 승리를 위한 전략을 세우고 실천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기초에 상식과 신중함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둘째, 위험을 무릅쓰고 정탐꾼을 도운 라합의 믿음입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허투루 듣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라합은 하나님 나라와 왕이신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스라엘 사람보다 가나안 땅 사람의 고백이 더 아름답고 정확합니다. 이 믿음 위에 라합은 죽을 각오를 하고 적극적으로 여리고왕의 부하들을 따돌리고 정탐꾼들을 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어떤 지적동의 수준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진리로 생각하는 것 그대로 행동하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면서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꾼 라합을 믿음의 영웅으로 설명합니다. 이. 라합에게 임한 인자함. 라합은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그녀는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돕습니다. 그 덕분에 라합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까지 영원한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십삼 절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라합은 기생으로서 신분이 비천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영적인 지혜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정탐꾼들을 도운 라합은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그녀와 가족을 선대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즉 전쟁 중에 생명과 재산을 지켜달라는 뜻입니다. 라합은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의 문화 속에 살았지만 출애굽 소식을 듣고 온 만물과 역사의 주권자이신 여호와를 참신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에 따라 이방신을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길 선택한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의 요청에 그녀와 그 가족을 인자하고 진실하게 대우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기에서 인자하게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이며 이는 구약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으로서 특히 사랑하는 백성에게 보여주시는 변함없는 인자함과 진실함을 뜻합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도와주었고 앞으로 정복 때까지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다면 장차 여리고성이 패배하더라도 하나님의 헤세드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녀와 가족을 보호하고 용납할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정탐꾼과 라합 사이에 이뤄진 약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준 약속의 증표로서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 것을 요청합니다. 이 붉은 줄은 마치 유월절을 연상시킵니다. 죽음의 천사가 애굽에 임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양의 피를 기둥과 문설주에 바른 후 그 집 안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와 같이 라합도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붉은 줄을 창문에 걸고 온 가족과 함께 집 안에 있어야 합니다.
어린 양의 피와 붉은 줄의 역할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런 역할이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서 성취됩니다. 어린 양의 피와 붉은 줄이 심판과 멸망에서 건져낸 것처럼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죄 사함을 주어 심판과 멸망을 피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가 참 놀랍습니다. 삼. 승리의 확신을 주는 왕. 생사가 오가는 전쟁에서 대규모 지원군이 곧 도착해 전쟁이 끝날 것이라는 소식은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승리의 확신은 전쟁에 임하는 병사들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최선을 다해 전쟁에 임하게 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여리고성 정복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스라엘 병사에게 그와 같은 승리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높나니. 여호수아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라합의 도움으로 정탐꾼들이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지금 상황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할 때를 떠올리게 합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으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라고 보고하였습니다. 반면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열 명의 정탐꾼들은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라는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그들의 보고로 인해 온 이스라엘 백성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 원망으로 인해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며 그곳에서 죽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세대는 다릅니다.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확신에 차 일치된 보고를 합니다. 이십사 절이 정탐꾼들의 보고입니다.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높더이다. 생사가 오가는 전쟁을 앞둔 하나님 나라 병사들에게 정탐꾼들이 전한 승리의 확신은 너무나도 큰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실 정탐꾼들의 이 확신에 찬 보고는 라합의 말에서 온 것입니다. 구 절이 라합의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높나니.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의 말을 통해 승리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와 격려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여호수아는 군사적인 목적 때문에 여리고성에 정탐꾼들을 보냈지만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라합의 믿음을 보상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의 확신을 주는 계기로 사용하셨습니다. 이후 그들은 정복전쟁에서 그렇게 승리하였습니다. 정리. 하나님 나라. 부모 세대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지 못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광야에서 긴 시간 방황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세대는 믿음으로 승리의 확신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의 놀라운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믿음은 단지 희망 섞인 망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라합, 정탐꾼들이 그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승리의 확신을 주시며 마침내 승리로 이끄십니다.